눈 커졌어.
다리는 또 왜 들고 또 왜 그래?
어? 파마 안녕. 들어오세요.
우리 파마 피검사해야 돼.
왜 꽉 잡고 그래?
<laughs> 우리 파마 어떡해.
있어봐, 강아지 가만히 있어 보세요.
엄마야, 괜찮을 거야. 괜찮아, 괜찮아. <laughs> 다 됐어. 다 됐어. 아이고, 무서웠어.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<laughs> 눈 커졌어. <laughs> 아이고. 털이 엉켜가지고 어떡하냐. 아이고, 나 아파라. 아이고, 아파라. 아이고. 고객님 빠르게 끝내드릴게요. 아이고. 누나 정상이래. 그거 너 너무 살쪘대. 너가 식욕이 없는 게 <laughs> 이해가 안 되시네.
그러니까 뭔지 이해가 안 되는데요.
<laughs> 식욕이 없는데 똥배는 왜 있어? 아직 있어.